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중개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위험부담이 큽니다. 그만큼 중개할 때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많은 게 다가구 주택입니다. 최근 세입자를 속인 중개사나 보조원 같은 경우 초과 수수료를 받고요. 매매가 대비 임대가가 꽉 찬 깡통 전세를 중개를 하면서 매매 가격 같은 경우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서 벌금형에 처했다는 그러한 내용도 나옵니다. 부산지법 동부지원 판결을 받으여 공인중개사 위반 혐의로 기소된 공인중개사와 중개보조원 등 5명에게 200만원에서 700만원의 벌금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요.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할 때 매매가와 선순위 임대 보증금 총액 같은 경우를 제대로 고지를 않았기 때문에 보증금 반환에 문제가 생겼다는 내용입니다. 정확하게 알려줬다면 책임이 없었겠지만 임차인한테 고지를 잘못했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기사 내용은 오피스텔인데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 나홀로 오피스텔 아닌 경우에는 좀 대단지 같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매매가나 임대가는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기는 쉬울 텐데요. 그 중에서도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매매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매매가를 특정지어서 이야기할 수도 없습니다. 아파트처럼 매매 사례가 많은 것도 아니고요. 또한 주인 동의를 얻어야지만 선순위 보증금 총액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공인중개사법이 바뀌어서 계약서에 임대차 확인사항이 생기긴 했지만요. 계약 당일날 같은 경우는 말로 듣고 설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확정일자 부여, 현황, 정보, 국세 및 지방세, 체납정보, 전입세대 확인원, 최우선 변제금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가 설명을 해주지만 확정일자, 부여일자, 국세, 지방세, 체납정보나 전입세대 확인원 같은 경우는 미리 주인이 준비해서 계약서를 쓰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이 계약서 쓸 때 열람 동의를 하면서 임차인이 띄워볼 수는 있는데요. 계약 당일날 가장 중요한 게 선순위 보증금 총액을 알아야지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를 따질 수 있을 텐데요. 일부 다가구 주택 같은 그러한 주인 같은 경우는요. 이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는 일선에 있다 보니까 전세 놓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 같은 경우가 고의적으로 일부러 선순위 보증금 총액을 줄여서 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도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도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 월세는 그나마 보증금을 반환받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전세 같은 경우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도 다가구 주택에 전세계약을 할 때는 주의를 많이 기울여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